띵동! 주기락의 영시 축복이 정확히 도착했습니다. 허니칩 씨, 자정의 종소리를 들었어요? 새로운 한 해가 왔어요. 나는 조금 전에 비행기에서 내려서 지금은 고속도로예요. 하마터면 당신한테 새해 인사 전화를 못할 뻔했어요. 당연히 중요한 일이죠. 나는 이 약속을 저버리고 싶지 않았거든요. 설마 허니칩 씨는 주기락과 함께 새해를 맞이하기 싫은 건가요? 그래야죠. 역시 긍정적인 답일 줄 알았어요. 참, 조금 전에 휴대폰에서 자동사진 모음이 튀어나왔는데 전부 우리가 같이 찍은 사진이었어요. 작년, 재작년, 더 예전에. 하지만 오늘부터는 분명히 올해, 내년의 사진이 있을 거예요. 앞으로 모든 해에 우리는 많은 사진을 찍어야 해요. 허니칩 씨와 주기락은 그렇게 오래오래 함께할 거예요. 마치 매일 지평선에서 올라오는 태양처럼 따뜻하면서도 사탕처럼 달콤할 거예요. 아, 어떡하죠? 이제 막 0시가 됐지만 내 마음은 벌써 당신 옆으로 날아갔어요. 길이 조금 막히지만 곧 도착할 거예요. 허니칩 씨, 꼭 기다려야 해요.